세탁기와 건조기를 한 번에 해결하고 싶으신가요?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는 혁신적인 기술과 세심한 디자인이 만나 최고의 세탁 경험을 선사합니다. 세탁기에는 AI 세탁 기술이 탑재되어 옷감에 맞춘 최적의 세탁 코스를 자동으로 선택하며 강력한 세척력과 섬세한 관리가 가능해 옷이 새 것처럼 깨끗해집니다. 건조기는 대용량으로 많은 옷을 빠르게 건조하며 건조 과정에서도 AI 기술로 효율성을 높여 전기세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방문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집안에 맞춤형 세탁 환경을 갖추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10% 환급 혜택까지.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하는 스마트한 선택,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